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Initiate retreat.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이게 가능해져.
Ally has been slain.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Three. You destroyed a turret.
이게 뭐야, 챔피언이. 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뀨입니다.
A thought to miss you, another to hate.
음. <laughs> 자, 이번에는 에이디 카구라를 한번 해볼 텐데, 하기 전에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다들 어, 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녹화하고 있는 게, 이 인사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게, 어, 토요일 오전인데, 다들 저는 잘 도착해서 이제 할 일 다 하고 또 방송 킬 예정이고요. <laughs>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우리 껴덕자분들은 또 어떻게, 어, 잘들 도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집에 도착하지 못하신 분들은 무사히, 어, 도착하시길 바라겠고, 도착하신 분들은 집에서 푹, 푹 쉬시다가, 영상 보면서 푹 쉬시다가 좀 이따 오후에 생방송 보시는 게 어떤가, 어, 생각이 듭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laughs> 제가 이번에 에이디 카구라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에이디 카구라 뭔가 싶을 거예요. 얘가 또 뻘짓을 하는구나. 아닙니다. 어, 얘가 첫 번째 스킬 평타가 이제 살짝 평캔처럼 평타가 캔슬되는 것처럼 평타가 나가거든요. 그걸 활용한, 어, 그런 에이디 물리 데미지 카구라인데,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끝없는 대결 있죠. 끝없는 대결. 에이디 템 중에서 물리 데미지 템 중에서 끝없는 대결이 있는데, 그 끝없는 대결이 이제 일 스킬 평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걸 노려서 하는 거고, 또 이제는 좀 도주기가 되게 많고, 그리고 궁 또한 끌어당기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를 넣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쉴드도 있고 엄청난 그런, 어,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꽤, 꽤 정말로 괜찮은 그런 <laughs> 픽이에요. 진짜입니다. 어, 자, 한번 다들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죠. 아, 다들 항상 감사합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나는 둘 다 괜찮은데 둘이 장점이 다르죠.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케빈이님들 반갑습니다. 자, 궁수인장 하고 합시다.
All troops deployed.
상대팀 조합이 팬니 없어. 그러면 일단 한숨 더입니다.
The umbrella is real, humans are not.
팬니 있어도 괜찮긴 한데 전판에 보셨으면 팬니 카운터 되잖아. 근데 아 솔직히 내가 운영으로 그냥 끝까지 했어야 됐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Initiate retreat!
관종이야? 왜 이래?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living in my umbrella.
<laughs> 왜 저래? 순간 화낼 뻔했다 진짜. 이거 먹으러 오는 줄 알고 사냥 들고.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정글링 속도도 훨씬 빨라요 에이디 가면.
이게 우산평타가 세지기 때문에 critical도 잘 터지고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jungling 속도가 진짜 빨라. 성장하기 좋은 거죠. 느려진 거면서 평타 치면 더 세고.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The umbrella is yin, the human is yang.
이건 정글템 안 올려봐야겠다 이번, 이번엔. <laughs> 좋아 진짜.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라인전 세고 장점만, 장점만 가득해 진짜. 도주기도 좋고 라인 정리도 좋고 딜교, 딜교가 약한 것도 아니고 생존력이 나, 나쁜 것도 아니고.
First blood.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그러니까 평
Do you want to be my Shikigami?
passive 빼, 빼트리고 기다렸다가
Turtle resurrecting soon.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laughs> 데미지 되게 세죠 데미지.
You have slain an enemy.
이거 은근 진짜 쓸만하다니까. 음.
The umbrella is yang, the
An ally has been slain.
이번 판 정글템 안 올릴게요. 음, 정글템 안 올리고 해볼게. 채팅 그러니까 갑자기 없어졌네.
Request backup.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천육백. 과연, 과연 운전 성공? 과연? 과연? 아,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farming해야 돼, farming해야 돼, farming. 어, 뭐야?
There are two kinds of life.
An ally killing spree.
<laughs>
An enemy has been slain.
이거 뭐야? 이건 뭔 이득이요? 가, 지나가다가, 어? 저걸, 저걸 발견해버렸네? 야, 이거 뭐야?
The umbrella is yang, the human is yin.
야, 요런 이득이 있다고? 와우.
Launch attack. An ally has been slain.
진짜 이건 운빨이었어, 완전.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존슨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 템 이거 안 맞춰서 정확히. 그래도 등록하고 하는 게 낫겠죠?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우산평타 진짜 세. 이 끝, 끝에 가면, 끝없는 대결까지 가면 우산평타가 되게 세져요. 타고. <clears throat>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living in my umbrella.
네, 잠깐만, 펜, 펜니 buff 없잖아. 펜니 buff 없잖아. 펜니야. 펜니, 펜 진정해, 펜니야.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어.
나이스. 팬님 뭐야? 팬, 팬이야, 저, 팬니님, <laughs> 팬님 저 좋아하시는 거 알겠는데, 어, 그러, 그러실 필요 없어요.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어. 평타 섞어주면서 맞죠?
Ally has been slain.
뜨거운 대결 나오고 밀치고 평, 한 번 더 평, 평, 우산 평타 되게 세요.
Shogyo Mogyo!
우산 쓴 다음 평타가 거의 자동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Ally has been slain.
에이디 카구라 괜-, 괜찮게 쓸 수 있습니다, 진짜. 이 시간에 게임하는 건 처음이네요. 네, 오늘 좀 늦게 켜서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Turtle resurrecting soon.
에이디 카구라 플레이 중입니다. 에이디 카구라. 물리 데미지 카구라. 근데 장점이 되게 많아요, 진짜. 뉴 메타 치고는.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후반도 좋아, 진짜. 아까 후반 봤잖아. 팬니 솔킬 따는 거. 우산 친 다음 평타가 바로 나가잖아요, 우산 쓰면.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우산 평캔이라던데, 보통. 그건 모르겠고. 마나 수급이 좀 문제긴 한데, 마나 수급은 버프 먹으면 되더라고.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잠깐만. 일로와.
An enemy has been slain.
The umbrella is yang, human is yin.
평? 아, 아깝다. 이거 딸 줄 알았는데, 솔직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땄으면 진짜 웃겼을 텐데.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평타딜. 정글링 완전 빨라요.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진짜 좋지 않아?
Request backup.
과연? 과연 성공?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운전 성공? 과연? 성공.
Initiate retreat. Monster kill.
<laughs> 뉴 메타 치고 너무 좋아, 진짜.
Ally has been slain.
어, 뉴 메타라고 하기가 약간 미안할 정도로 되게 좋아요, 뉴 메타 치고.
Shikigami?
An enemy has been slain.
아, 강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뉴 메타가 있어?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가끔 썼거든, 자, 저 예전에 시즌투 때도. 그때 땅 잡아당기는 그것도 아니었는데 썼어요. 근데 지금은 잡아당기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더 좋아. 가서 평. 녹이잖아, 존스는.
Godlike.
어, 뉴 메타 치고는 너무나 좋다. 음. 근데 이거 이러면 서렌 나오는데 안 되는데?
The umbrella is yang, human is yin.
에이디 카구라군요. 눈치채셨군요. 오, 양보하네. 착하다. 양보하는 건지 아니면 양보하는 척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Jungling 너무 재밌어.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이거 가줍니다.
탁해, 탁해. 이번에 성공하자, 성공하자, 성공하자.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우산평타 데미지 엄청 세죠?
Slain. Legendary. Double kill. Enemy killing spree. Shut down. Triple kill.
아, 쿼드라, 쿼드라.
Don't look down.
An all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운영, 운영 위주로 해볼까요, 이제?
Request backup. Request backup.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데미지 봐.
An ally has been legendary.
아! <laughs> 데미지 맞죠?
Shut down.
와. 진짜 좋지 않아요, 진짜? 어떻게 보여? 어떻게, 어떻게 보여요, 님들이 볼 땐? 좋게 느껴지지 않아요, 진짜? 이게 부족한 딜을 채워줘. 궁 쓴 다음에 부족한 딜을.
An ally has been slain.
그래도 우리 팀이 좀 못해서 다행이다.
An ally has been slain.
뭐, 팬니 괜찮게 하는데? 팬니 믹서기 각 잘 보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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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nemy double kill.
캐리각, 항복, 항복 아니야, 항복 아니야. 미안해요. 미안해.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항복 아니야. 공속템 두 개 갈까? 좋죠, 좋죠. 보기에 좋죠, 님들이 보기에도. 이게 아까 방금 전판 같은 경우에 성장도 막 몰아받지도 못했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 판에 성장까지 몰아받으니까 더 좋잖아. 질 것 같진 않고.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Shut down.
<laughs> 상대 놀랐죠, 지금? 데미지. 뭐야, 평타가 왜 이렇게 세? 이런, 이런 느낌이었을 거야, 방금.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living in my umbrella.
공속템 두 개 가야지.
The umbrella is yin, the human is yang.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아, 너무 세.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이제 내일부터 랭에서 에이디 카구라 주의보 내리겠습니다.
An ally has been slain.
내일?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Killing spree. Double kill.
<laughs> 아, 너무 좋잖아, 진짜. 약 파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아.
Attack.
The umbrella.
Unstoppable! An ally has been slain.
아, 너무 좋아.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오랜만에 하니까? 궁이 끌어당기는 걸로 바뀌면서 더 좋아졌어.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뭐 우산, 우산 필요 없어 진짜. 이게 뭐야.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난 그냥.
Godlike.
<laughs> 님들 조심하세요. 랭킹전에서 만납니다. 조심하십시오. 내일부터 랭킹전에서 조심하십시오. 설을 이제 에이디 카구라와 함께 보내게 될 겁니다, 님들.
An enemy has been slain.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어. 아, 아깝다.
Do you want to be my Shikigami?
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Request backup.
아니, 혼자가, 혼자가. 음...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living in my umbrella.
이런 식의 한타면 조금 힘들긴 해. 중간에 평타 조금 조금씩 섞어주시면서.
Curse simply means
와, 잠깐만, 이거, 야, 오졌다.
Shut down. An ally has been
<laughs> 야, 이거 내 반응, 우산 괜히 던져놨다. 다음부터 우산 던져놓지 않을게요. 음, 바로 빼 마실 수 있게. 과연 팬니가?
has been slain.
아, 팬니님? 팬니님? 와, 과연? 우리 팬니가?
Slain.
아, 나이스. 게임 좀 더 오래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피읍템 아니면 방관. 피읍템 가도 될 것 같아. 피읍템 갈게요. 우산 쓰, 써놓지 말자. 와, 존슨 진짜. 우산을 써놓지 말고 견제할 때는 평타면 평타로만 견제하다가 두 번째 스킬로 빠질게요. 우산 들고 있는 상태에서. 설마 지는겨 이거? 아니지? 안 져? 안, 뭘 계속 져. 안 져, 안, 절대 안 져요.
my Shikigami?
어. 아마, 안, 아마 안 질 거야. 절대 취소, 절대 취소. 아마 안 질 거야. 아마 제가 물리지만 않으면. 오, 영주. 혹시 팬니 버프 뭐, 뭐, 버프 좋아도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야! 오로라야. 아, 그래, 그래.
There are two kinds of people in the world.
너가 더 먹고 싶고, 너가 더 먹고 싶, 싶었구나.
Ally has been slain.
음, 잠깐만, 잠깐만. 좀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You have slain an enemy.
나 피읍 깠거든, 나 피읍 깠거든, 나 피읍 깠거든, 나 피읍 깠거든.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와, 킬, 킬까지 잘 먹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laughs> 음... 말 안 돼. 어, 사기야. 말 안 돼. 말 안 돼. 이거 뭐 밀 거 없냐? 사이다라고? <laughs> 평타딜 봐.
The umbrella is kind of Yin.
와, 평타딜. 뭐 씹힌 거야 이거? 야, 오바야, 오바야, 오바. 얘 이러면 오바야, 이러면 오바. 와! 야, 오바인데 이거 씹혔어? 야, 두 번째 스킬이 씹힌다고 이렇게? 와, 씹힌 건 아닌 것 같고 빠졌어. 야, 잠깐만, 이러면 잠깐 라인 클리어만, 라인 클리어만, 라인 클리어만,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아, 두, 뒤로 빠질걸. 아, 막 바뀐 다음 빠질걸. 음. 근데 그 와중에 팬니는 또 왜 죽었어? 아, 우리 팀 팬니 이 킬 구 대 노시? 야, 이게 유리한 게임이 아니었구나. 어, 야, 집중합시다. 어. 네, 스엘리님네 좋은 밤 보내세요. 유리한 게임이 아니었어. 나 빼고 지금 난리야, 난리야. 이거, 이거 이러다 질 수 있어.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집중하겠습니다. 집중. 야, 존슨 어디가, 존슨 어디가.
There are two kinds of
이걸 또 킬딸 쳐? 저런 저런. 아, 아깝다. 아, 평타, 평타. 스턴 걸려서 평타 붙었어. 그래도 이 정도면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팀이? 유로... 나이스, 오로라. 오로라가 킬을 잘 먹네. 나이스. 킬 잘 넣었고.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어, 이거 버틸 수 있겠죠? 지지만 않으면 돼. 어. 어차피 우리는 영주 먹으면 돼. 영주 먹으면. 영주 나온 다음에 영주 솔영주 할게요. 나이스, 존슨. 오로라가 킬을 잘 먹어. 딜을 왜 이렇게 안 나와, 근데? 이래서 에이디를 가는 거야. 딜이 안 나오잖아. 좋아, 좋아. 아, 이겼네. 이긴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네. 어? 마지막 한타 좀 아쉽네. 순삭당해서. 물몸이라, 그니까. 그래서 각을 잘 봐야 되는데. 잠깐, 잠깐만. 이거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얘들아. 못 밀어, 어차피. 어, 우리 팀 A, A 챔피 없잖아. 야. 영주 나온 다음에 영주 먹고 가자. 영주 먹고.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녹이면 돼. 이거 녹이면 되고. 어차피 못 미는데, 저거. 싸워주면 안 될 텐데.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아, 버프를 먹고.
I thought you were very lonely.
프리딜각 한번 보자, 프리딜각.
Don't look down on me because I'm small.
데미지 좋고요.
Launch attack!
아, 뭐야. 아, 존슨. <clears throat> 존슨. 음.
People in the world.
안젤라가 가고. 좋아. 안젤라가 한다는 좋다.
Do you want to be my Shikigami?
영주 금방 먹거든요. 보이시죠? 영주? 영주 순삭?
Curse simply means restriction.
상대팀이 상상도 못했을 거야. 이런 속도가 나올 줄은. <laughs> 늦죠? 어. 자, 가자.
There are hundreds of monsters living in my umbrella.
빠졌다가. 어, 좋아. 빡겜, 빡겜.
Curse simply means
아, nice, nice. 아, 아쉽다, 아쉽다.
You have been slain.
Nice, 좋아요. 아, 안젤라, 안젤라 나한테 써주지, 궁. 아, 아깝다. 어쨌든 뭐, 이득 봤어. 영주 순, 순삭시키고. 아, 이거, 야, 잠깐만, 이거 근데 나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낼 수 있냐? Nice. 아, 존슨 nice. 영주 잘 먹었죠, 이래서. 따고. Nice, 이겼다. 와, 에이디 카구라 좋죠? 아, 다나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에이디 카구라 어때요, 님들이 보기? 괜찮지 않아요, 진짜? 초반 세고. 씨, 팬, <laughs> 팬니님 방송 보고 계시면 와가지고 사죄하세요. 어, 이거 아니야. 진짜 오로라가 잘해줘가지고 게임 편해졌지, 존슨이랑. 뭐 이렇게 에이디 카구라로, 음, 이겨봤습니다. 세죠? 진짜 세죠? 세다니까. 조금 아쉬운 게 근데 이거 하습 알고 차라리 그 골드 메테오를 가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순삭이 당하, 순삭을 당하네 계속. 와, 딜량. 자, 에이디 카구라입니다, 여러분. 에이디 카구라. <laughs> 아, 좋다. 세다. 진짜 좋은 거 같지, 그쵸? 일 스킬 평타 되게 세죠? 진짜 좋아. 아, 요거는 낚시가 아니라 일 스킬 평타가 진짜 세요. 일 스킬 평타. 일 스킬 쓴 다음 평타가 막 슉 하고 자동 좀 나가, 나가거든요? 그것 때문에 평타가, 그러니까 일반 원딜보다 좀 더 빨리 나가는 느낌이 들어. 일 스킬 평타가.